제일 먼저 현장에 갔다면서요. 무슨 일입니까?
아직 저도 정확한 건 몰라요. 근데 지금 계장님 상황이 좋지 않은 건 확실합니다. 수사를 시작하면 명확해지겠죠. 일단 계장님 신문은 제가 맡을 테니까 두 분은 감식반이랑 현장을 한 번 더 봐줘요. 그리고 윤승경은...
용의자와 특수관계에 있는 인원들이 수사를 맡을 수는 없습니다.
뭐야 저 새끼는.
한태주 경위?
네?
서울중앙서에 계셨죠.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. 저도 거기서 왔거든요. 많이 도와주세요. 이번 수사를 맡게 된 안민식 과장입니다. 오랜만입니다, 한태주 경위. 한태주 경위가 거기서 힘들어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임무는 잘 마무리해야 합니다. 한태주 경위, 너무 힘들어하지 마요. 이제 때가 됐어요. 곧 만나게 될 거예요. 조금만 기다려요. 뭐 정식 인사는 다음에 하죠. 사무실 어디입니까?
저쪽이.
고마워요.
갑자기 서울에서 사람이 왜 와? 같은 서에 있었다면서요. 모르는 사람이에요?
네. 모르는 사람이에요.